이번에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경제 이야기를 조목조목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주제 만나보시죠.
아직은 한참 남은 것 같은 은퇴 이후의 삶. 하지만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이 바로 노후 준비. 100세 시대 무엇보다 중요해진 우리의 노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20대부터 60대까지 세대별 노후 준비 맞춤 설계. 김경필 경제전문가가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네, 경제 전문가 김경필 전문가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오세요. 네, 노후 준비. 제가 이제 50대 중반이다 보니까 제 주변 사람들은 이제 노후 준비가 끝났는데 저만 안 돼 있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예전에 20대 때부터 이렇게 뭔가 이렇게 경제관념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는 그냥 일만 시켜주면 좋다고 돈 필요 없고 그냥 일하는 거에만 막 이렇게 집중하다 보니까 돈을 못 모았어요. 근데 유영선 씨는 이제 결혼을 좀 빨리 해가지고 또 많이 모았을 것 같은데 결혼하면 또 모으게 되잖아요.
아니, 일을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제가
그렇죠. 예.
네.
20, 30대 들었던 얘기가 지금부터 노후 준비해야 된다. 지금 하면 네가 제일 빠른 길이다.
네.
이런 조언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죠.
아, 그랬네. 네.
<laughs> 근데
그래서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노후 자금은 그러면 제가 한 40대 중반인데 이제 아니면 임성민 씨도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는 건지 좀 감도 안 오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가장 궁금한 게 노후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 정도를 모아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사실은 그 이야기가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얼마가 있으면 노후 준비가 되느냐 안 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된 이유가 과거에는 고금리 시대였죠.
아. 음. 네.
뭐 지금은 좀 최근에 좀 금리가 올라갔지만 장기적으로는 저금리 시대인데 과거 같은 경우는 이 돈의 힘이 있었어요.
네.
워낙 이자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자본만 모으면 어느 정도만 있으면 노후 준비가 끝난다.
아. 네.
이런 거였는데 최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얼마의 자금을 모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의 현금 흐름이 계속 나오도록 만들 것이냐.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노후에 다달이 얼마씩 나올 수 있게 그 구조를 만들 것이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아까 임성민 MC님께서 얘기한 게 정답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노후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나는 일만 계속했다 그랬는데 앞으로 계속 일을 하실 수 있다 그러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현금 흐름이 계속 창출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런데 이제 20, 30대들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노후 준비라는 게 너무 사실 막연하니까 일단 우선은 20, 30대한테는 저는 일단 1억, 2억 정도의 시드머니, 그러니까 최소한의 어떻게 보면은 비행을 할 수 있을 높이까지 우리가 비행기가 이륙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일단 목돈을 만들어야 된다.
그렇군요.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일단 1억, 2억 정도의 목돈도 안 만들었는데 뭐 어디다 투자할까요?
네.
어떻게 노후 준비할까요? 라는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조금 너무 좀 순서가 바뀐 거다. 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사실은 거기에 이제 많은 분, 젊은 이 2030뿐만 아니라 3040 중에서도 중요한 거는 내 집 마련이 노후 준비의 일단 첫 번째 단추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1, 2억을 모으고 그 돈을 좀 더 불려가지고 일단은 집 마련하는 데 투자하라.
그렇죠. 예. 그죠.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내 집 마련이라는 거는 노후 준비랑 관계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내 집 마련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돼야만 노후 준비가 이제 첫 걸음이 시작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집이 이제 하나 있어야 이제 그걸 기반으로 이제 이것저것 움직일 수 있다.
그렇죠. 음.
그런 얘기가 있는 반면에 또 뭐 집이 앞으로 그 부동산 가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냥 나는 계속 월세에 살래, 전세에 살래 이런 분들도 있는데 하여튼 뭐 집이 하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음.
네.
이제 우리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우리가 아직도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 문제.
네, 네. 네.
최근에는 좀 잦아들었다고는 하지만 자본주의가 좀 성숙해질수록 절대 피할 수 없는 게 인플레이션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인플레이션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우 뭐 시장 나가 보면은 그냥 너무 재화나 서비스 가격이 비싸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인플레이션 중에 가장 무서운 게 주거비 인플레이션입니다.
네. 아. 네. 아, 주거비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 집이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딘가에서는 월세를 내거나 또는 전세 살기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 주거 비용의 인플레이션이 가장 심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 집 마련을 제때 못한다라고 한다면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노후 준비에 있어서 뭐 집을 샀다 그래서 뭐 그걸로 노후 준비가 다 끝난다든지 또는 뭐 막 부자가 된다든지 뭐 그런 시대는 아니겠지만 기본적으로 주거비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게 되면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노후 준비라는 건 상당히 어렵게 되는 거죠.
네.
네.
예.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집값이 오르고 오르고 이런 투자의 관점이 아니라 노후 준비의 기본 중에 기본이
음,
네.
다른 데로 뭐 전세 살고 월세 살고 이 비용을 일단 마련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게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하셨는데
네, 내 집 마련. 네, 내 집
음,
그럼 1, 2억을 모아야 되는데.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1, 2억을 모아야 되는데. 네, 1, 2억을 모으는데 나는 그냥 월급쟁이에요.
<laughs>
그러면 언제 1, 2억을 모아요?
음.
어떻게?
그 이제 우리 20, 30대나 30, 40대, 또 예를 들면 노후를 좀 앞두고 있는 5, 60대 다 마찬가지인데 사실 돈 모은다는 게 쉽지 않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사실 2008년도에 금융위기 이후에 금리가 엄청나게 낮은 금리가 유지되다가 최근에 뭐 조금 금리가 높아졌지만 사실 10년 넘게 이렇게 너무 말도 안 될 정도의 낮은 금리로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쉽게 돈을 빌려서 집 사고 돈을 빌려서 주식 사고 심지어 돈을 빌려서 차 사고 심지어는 돈을 빌려서 소비를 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비정상적인 소비가 마치 정상인 것처럼 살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2030들을 만나보면 뭐 다 이 정도 소득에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비정상의 정상이 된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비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네.
아, 그러면 세 가지를 꼬집어서 말씀해 주시고 그거를 좀 저희가 고치도록 이렇게 임 아,
네. 그렇죠. 그걸 고쳐야 일단 우리가 돈도 모을 수 있고 노후 준비를 시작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일단 고쳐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얘기를 듣는 순간 쉽지 않겠구나라는
예.
예,
<laughs> 예감이.
<laughs> 네.
만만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만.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차입니다.
그러면 네, 어떤 소비 습관일까요? 네.
차.
차요?
예, 우리 마시는 차 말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차를 자기 소득의 수준에 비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3단계 위에 정도의 차를 타는 것 같아요.
뭐 아, 네. 아, 자가용을요.
예, 솔직히 한 단계 위에 차를 타는 건 그냥 애교로 봐주겠는데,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본인 소득의 6개월 이상 되는 차를 타면 안 됩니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연봉 6개월이요?
예, 아니.
아니요.
자기 월급에.
월급에?
지금 순간 이 말씀하시니까 바로 얼음이 되시는데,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뭐냐면은 자기 월 소득의 6개월보다 예를 들면 내가 월 6개월치 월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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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월치 월급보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월급이 400만 원이다.
네. 네.
그러면 세후로 400만 원이다.
세전이에요, 세후예요? 세후로.
아, 실수령, 실수령.
그러면 뭐, 예, 실수령액.
네.
그러면 6개월 치면 한 2,400만 원 정도.
46, 24. 네. 네네.
근데 그런 정도 되는 분이 그냥 2,400만 원 정도 되는 차를 타면 그건 정상이라는 거죠.
음. 음.
예.
아, 네.
근데 이거보다 좀 훨씬 많이, 예를 들면 뭐 자기 연봉의 1년치 정도 되는, 자기 연봉 1년 연봉의 차를 탄다든지
어.
네.
네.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차라는 것은 어쨌든 교통비인데 교통비라는 것이 자기 소득에서 10% 이상의 교통비가 발생을 해요.
네. 음.
이렇게 되면 일단 정상적인 저축이나 재테크나 노후 준비는 절대 꿈꿀 수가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네.
아마 지금 계산하시는 우리 <laughs> 시청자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사실 20, 30대 입장에서는 <laughs> 예.
어. 그러면은 월급이 얼마 정도 돼야지 차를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독하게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이상하다, 그럼 뭐 나는 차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정상인데 우리가 2008년 이후에 너무 사실 돈 빌리기가 쉬워지면서 돈 빌려서 소비하는 습관이 생기다 보니까 제가 독하게 좀 말씀드리면 월소득 한 400, 500이 넘지 않으면 사실은 차 사면 안 되고요.
네. 독하게. 네, 오늘 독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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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BMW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BMW요?
예, BMW가 뭐냐면
네.
버스, 메트로, 워크.
그렇죠. 버스, 메트로, 워크. 예, 사실 걸어다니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맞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아,
네. 들으면
예.
그렇군요.
들을수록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우리가 쓰게 느끼는 이유는 그동안에 비정상을 너무 정상처럼 살아왔기 때문에 이 소리가 굉장히 쓴소리로 들리는데 절대 쓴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이 부분은 정상으로 돌려야 된다라는
아, 근데 이제 음. 네. 아, 네.
네.
이야기죠.
생각해 보고요. 자, 그러면 그다음 또 안 좋은 습관은요?
자, 두 번째는 말이죠.
네.
너무 과다해진 엔겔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소득에서 차지하는 식료품값 뭐 이런 얘기.
네, 맞습니다.
아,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요?
예.
이제 사실은 엥겔 지수라는 표현은 우리가 총 지출에서 식료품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계산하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오늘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본인 소득에서 소득이 300만 원 이하인 1인 가구를 제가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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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소득의 식료품 비용은 25%를 넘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얼마죠?
오,
300만 원을
300에서
오.
받는 분이
12, 30%, 22, 60.
4, 7, 4, 70, 네.
75만 원.
75만 원.
75만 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마트 가서 장 보거나 외식을 하거나 배달을 하거나 하는 식생활 비용이 자기 소득의 25%를 넘어가면 안 된다.
네. 아. 아, 그러니까 1인 가구, 1인 가구.
1인 가구 기준이죠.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면 나는 소득이 한 400, 500 되는데 그럼 난 좀 더 써도 되느냐?
네, 한 사람이요. 네. 그러니까 100만 원씩 먹어도 되고 그런 거 아닌가요?
근데 안 됩니다.
네.
왜냐하면 엥겔 지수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소득이 높아질수록 엥겔 지수는 떨어져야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은 소득이
아.
그렇죠.
커지면은 그 식료품비에 대한 지출 비중은 줄어들게 되는 거거든요.
네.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MC님 같은 경우는 살기 위해서 먹나요?
네, 네.
아니면 먹기 위해서 사나요? 또 이 질문.
아, 이분은 뭐 살기 위해서 드실 것 같아요. 뭐 막 이렇게 많이 드시고.
재미있게 하려면 먹기 위해 살아야 된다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네.
예.
살기 위해서 보통 먹죠. 예.
네.
예.
예.
왜요?
저는 그냥 근데 먹는 재미에 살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있거든요.
누구나 사실은 어떤 경우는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땐 아, 요거 먹으려고 내가 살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뭐 원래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먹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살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음흠. 네.
한 달에 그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먹는다 그러면 90끼 정도를 먹게 되고, 간식까지 한다면 한 뭐 120끼 정도 먹겠죠.
120 끼? 네. 음.
그 식사를 다 스페셜하게 이렇게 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
네.
특별하게.
외식으로 다.
예, 그렇게 안 되는 거고, 사실 우리가 어떤 경우는 대부분은 이제 일하기 위해서 먹는데 그중에 이제 나한테 고생한 나한테 좀 보상으로 좀 이렇게 특별한 식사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특별한 식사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 이 예산을 좀 잡아서 본인한테 좀 보상하는 특별한 식사도 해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총량 기준으로는 엥겔 지수가 25%, 30%를 넘어가게 되면 안 된다.
네, 네. 네.
자, 요 이야기를 본인한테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아.
네.
좋겠다라는 거죠.
네.
저희가 그러니까요.
우리가 너무 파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은.
예.
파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드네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조금 더 깊이 좀 더 다뤄봐야 되는 게 다음 주제로 바로 넘어가면 이제
네. 자. 네, 네.
예.
소비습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다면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여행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여행 다들 가고 해외여행 가고 막 그렇죠.
인천공항 많아요, 사람들.
지금
네, 네, 네.
예.
인천공항에 사람이 아주 메어 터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은 여행이라는 거는 일상에서 고생한 나한테 보상으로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갔다 온 다음에 그냥 할부로 갚는 여행, 이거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음.
아, 그렇게 가지 않나요?
대체로 그렇게 많이 하는데요.
네, 대체로 많이 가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기분이다.
네?
그리고 계획하지 않은 그 여행을 떠나는 것보다는 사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유럽 여행 같은 거 한번 가게 되면 금액이 조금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뭐 쇼핑이라든지 이런 부대 비용까지 한다 그러면 300에서 500 이상은 들지
예. 그렇죠.
그렇죠.
않습니까?
예.
최소한 500만 원이라는 걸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를 나한테 보상할 정도가 되려면 최소한 여러분 1억 정도는 모으고 나서 가야 됩니다.
네.
아, 1억을 모으고
아, 1억을, 그러니까 저금을 1억을 한 다음에 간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모은 돈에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모은, 왜냐면 솔직히 유럽 여행이라는 게 평생 뭐 10번, 20번 가진 않잖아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한 5년 정도 우리가 1억을 모으려면 한 달에 한 153만 원 정도 저축해야 되는데 그 정도로 고생한 나한테 그 저축 금액의 한 5% 정도 보상하는 게 적절하지 않겠느냐.
네. 네.
예를 들면 동남아에 한 100만 원 정도 들어서 가는 여행이다.
네.
그러면 한 2천만 원 정도는 저축을 하고 고생한 나한테 좀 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
네.
네, 이런 말씀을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정말
네.
드리고 싶은 거죠.
과소비를 좀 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이제 정말 이제 1억, 2억 이렇게 시드머니를 만약에 자기가 이렇게 마련을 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잃지 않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다 잃지 않고 싶은데 이걸 안 잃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네. 네.
네.
우선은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세 가지 지금 말씀을 드려야 저축도 할 수 있고 노후 준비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은 투자에 있어서 사실 몰빵 투자라고 하죠.
네. 네, 네. 네. 네.
흔히 얘기하는 뭔가 한 곳이 뭐가 좋다 그러면 뭐 주식이 좋다, 뭐 부동산이 좋다 그러면 거기에 모든 것들을 이렇게 거는 듯한 몰빵식 투자 이런 것들은 좀 지양을 해야 된다.
네.
특히 20대, 30대 같은 경우면 모르겠지만 40대, 50대 이후 같은 경우는 어떻죠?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사실 내가 투자 손실이 생기거나 실패를 했을 때 복구할 시간이
그렇죠. 나이가 들면 쉽지 않죠.
그래서
없다라는 거거든요.
예.
모든 게 다 이제 젊었을 때는 경험 삼아 해볼 수도 있고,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젊으니까 이제 다시 또 돈을 벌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50대가 됐는데 뭔가 이제 몰빵해서 거기서 이제 실패를 하면은 정말 다시 일어나기가 힘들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노후 준비 어떻게 해야 돼?
네.
라고 질문을 하면 노후 준비를 재테크로 너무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역으로 생각해서 오히려 내가 정년까지 일하고 난 이후에 내가 정년까지는 조금 사실 어쩔 수 없이 생계형 경제활동을 하기 싫은 일을 하는 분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내가 정년 퇴직 이후에는 내가 소득보다는 내가 정말 너무 하고 싶고 할 때 너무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일들을 한번 도전해 보는 게 어떠냐.
네.
그러니까 꼭 경제적으로 얼마를 버는 것보다는 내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생계형 경제활동을 하던 일에서 벗어나서 내가 적어도 월화수 정도는 뭔가 돈을 좀 덜 벌더라도 아니면 못 벌더라도 정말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뭐 거기서 소득이 생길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도 있고
네.
예.
네.
중요한 거는 그 시간만큼 소비가 줄어듭니다.
아, 그게 더 핵심이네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노후 준비의 핵심은 여러분들이 소득 기간을 연장하는 건데 꼭 돈을 많이 버는 일에 포인트를 맞추지 마시고요.
아. 네.
정말 내가 즐겁고 행복하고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사회생활이 뭔지 그것을 찾아야만 노후 준비가 완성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보통 이제 요즘에 인생 이막을 산다 그래서 뭔가 배우고 또 다른 직업을 뭐 화가라든지 예술가도 하고 그러는데 일단은 수입이 없더라도 월, 화, 수 뭐 그림을 배우러 간다 그러면 그 시간만큼은 뭐 홈쇼핑에서 뭐 안 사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렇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는 게 사실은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아예 소득이 전혀 안 나오진 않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이 흥미와 재미를 느끼는 일에 사실은 인생의 두 번째 그 라이프를 좀 거셔야 된다.
네.
그게 사실은 노후 준비의 핵심일 수 있는데 자꾸 너무 투자, 투자, 투자 이렇게만 가다 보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투기적인 심리가 커지면서 잘못된 투자 이런 것들에 좀 빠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네. 음.
네.
네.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취미에서 돈 뭐 조금 벌고 그러면 연금에서 조금 나오고 뭐 여기저기서 조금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그 수북하게 네.
네. 생활비를 마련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노후 준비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우리가 집에 보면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는데 수도꼭지가 집에 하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 여러 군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노후 준비의 노후 생활비도 마찬가지로 수도꼭지를 한 4개에서 5개 정도 만든다.
네. 네.
공적연금, 그다음에 뭐 예를 들면 내가 근로소득에서 나오는 근로소득, 또 퇴직연금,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개인연금, 또는 뭐 내 집에서 또 임대소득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뭐 예를 들면 내가 다른 외곽으로 좀 나가게 되면 내 집에서 또 임대소득이 나올 수 있고, 이렇게 한 곳에만 뭔가 집중하는 게 아니라 노후소득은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파이프라인이 네다섯 개 정도의 파이프라인에서 나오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핵심이 아닌가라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생각이 듭니다.
분산 소득에 네, 이제 힘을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함부로 투자 너무 갑자기 하지 말라 이런 말씀까지.
네.
자, 오늘 경제 소식 김경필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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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